신안산 돌게는 뻘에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뼈도 연하고 맛있는 돌게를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리고 전복도 굉장히 많이 저렴합니다. 지금 현재 육칠미가 많이 나가고 있고요. 현재 열하나 열두 개, 특히 열하나 열두 개가 굉장히 가격이 많이 저렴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많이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이시죠? 굉장히 싱싱하고 맛이 좋은 완도 전복입니다. 그리고 전복 세트랑 가장, 가장 보성 뻘락지입니다. 싱싱하고 맛이 좋은 보성 뻘락지고요. 뻘락지는 부드럽습니다. 정말 지금 현재 많이 나가는 중소사이즈 중낙지가 있고요. 갈치속젓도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오백 그램도 같이 판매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징어젓도 같이 판매하고 있고 갈치속젓도 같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지락살입니다. 국내산 바지락살이 무럭무럭 올라가지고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국내산 바지락살 어, 맛있고요. 홍합살도 굉장히 많이 나갑니다. 양식 홍합살입니다. 맛이 좋고요. 그 다음에 완도 햄 미역줄기입니다. 저희 지금 그 최상품이 굉장히 많이 나가는데요. 어, 최상품이 어, 질기지 않고 연합니다. 그리고 파래김입니다. 완도 노화도 파래김입니다. 파래김 같은 경우에는 받으신 분이 더 잘하실 거예요. 파래 향기가 물씬 풍깁니다. 그만큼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한번 받아보시면 굉장히 맛이 좋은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말 완도 노화도 파래김, 그리고 완도 보길도 꼭지미역입니다. 사백 그램도 같이 판매하고 있고요. 사백 그램은 만 육천 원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꼭지미역은 어, 미역기, 줄기, 잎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이때가 가장 연하고 부드럽습니다. 그리고 꼭지미역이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이 시기에 꼭 급냉 보관해 하시고요. 그 다음에 건다시마입니다. 완도 건다시마. 다시마가 두툼하니까 굉장히 맛이 좋습니다. 방건조 갈치포는 항상 베스트셀러입니다. 갈치조림으로 많이 나가는 것 중에 하나가 이 국내산 방건조 갈치포 한번 드셔보시고요. 그리고 어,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 전문가들이 간을 해서 정말 맛이 좋고요. 특히 어, 재구매가 정말 많습니다. 왜냐, 맛이 좋기 때문이죠. 어, 한번 드셨던 분들이 재구매가 많은 이유가 간도 맛있고요. 굉장히 싱싱합니다. 꼭 한번 드셔보세요. 그만큼 싱싱한 맛있는 국내산 간고등어입니다. 러시아산 코다리입니다. 러시아산 코다리는 가공 국내에서 했고요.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하고 있습니다. 코다리찜 맛있잖아요. 꼭 한번 드셔보세요. 왕특대 부세굴비입니다. 중국산이고요. 가공 국내에서 했습니다. 열 마리, 스무 마리씩 판매합니다. 신안산 육젓 판매합니다. 신안산 육젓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육젓이고요.
그 다음에 어, 신안산 추젓입니다. 삼 킬로그램씩 담겨져 있고요. 가장 많이 나가는 음, 추젓 중에 하나입니다. 신안산 추젓. 그다음에 북새우젓입니다. 북새우젓은 김치에 갈아 넣으면 부, 어, 김치가 굉장히 시원한 게 특징입니다. 꼭 한번 북새우젓 드셔보시고요. 멸치액젓하고 까나리액젓 판매합니다. 오 킬로그램, 십 킬로그램 단위씩 판매하고 있고요. 정말 맛이 좋은 게 특징입니다.